수많은 필드의 스타들이 탄생했지만 우리는 그저 바라보며 부러워야만 했다. 엘피지에이 최고 권위의 대회 유에스 오픈. 맨발의 투혼으로 우승컵을 거머쥔 박세리를 보면서도 한국 남자 골프는 여전히 안 된다고 했다. 하지만 대한민국 자그마한 섬 완도에서 태어난 사나이가 한국 남자 골프의 저력을 보여줬다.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든 사나이. 올 시즌 부활의 날개를 편 대한민국 골프의 선구자 최경주를 만나보자.
채를 수직으로 자기 몸 앞에 세운 상태에서 악수를 하듯이 손을 펴봅니다. 그러면 왼손을 폈을 때 그냥 가운데 놓고 이와 같이 막대기 잡았다 생각하고 잡습니다. 이렇게 가볍게 치면 누구나 다 편하게 잡습니다. 여기에 엄지를 올리는데 옆에서 보게 되면은 이 엄지를 이렇게 띄어 잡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럼 백스윙을 하게 되면 어, 뒷산이 보일 정도로 여, 이 간격이 보입니다. 이랬을 때 백스윙 올라가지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엄지가 밀게 돼 있어요. 이게 밀면 앵글이 이렇게 풀립니다. 풀려서 내려오기 때문에 뒷땅이나 top ball이 많이 나오죠. 자, 그래서 왼손 엄지는 이와 같이 면에 다 닿아야 됩니다. 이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다 닿아야 돼요. 이게 닿을 때 보면은 뼈가 두 개 있거든요. 이 두 개의 뼈가 있는데 두 뼈 중에 안쪽에 있는 골절이 보이는 이 뼈가 움직였을 때 이렇게 수직으로 돼서 면에 완전히 딱 닿아야 됩니다. 그 다음에 오른손은 이 두 손가락의 제일 밑쪽에 있는 부분을 끼워 넣습니다. 그 다음에 손으로 먼저 감지요. 그 다음에 이 위를 아까 이 굴곡이 있었던 두 번째 뼈를 오른쪽 이 오른손에 이 생명선 있는 살 부위를 눌러줍니다. 거기를. 그러면은 오른손이 눌러주기, 눌러주기 때문에 왼손에 부담이 없습니다. 검지는 이게 우리가 보통 이제 방아쇠 밑에 이렇게 꺾어진 부위라고 표현들을 많이 하는데 그 이 굴곡의 이 V자를 오른손 탑에 이렇게 딱 올려서 정면으로 보면 이게 V자가 딱 돼야 됩니다.
예, V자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V자를 만드는데 검지가 엄지보다 이렇게 밑에 있는 경우, 옆에서 보면 보이죠? 이렇게 돼 있는 경우도 흔들립니다, 채가. 그렇기 때문에 엄지와 검지를 정확하게 올려 잡아서 뒤틀리지 않도록 잡아줘야지 흔들리지가 않습니다. 그립이 만약에 편하게 잡았다 하더라도 그냥 보편적으로 잡는 거지만 어, 잘못 잡는 경우를 본다면 이 그립은 보기에는 아주 좋아 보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수-, 백스윙을 한 상태에서 임팩 순간에 내려오면 이렇게 열려버렸습니다. 페이스가 이렇게 열, 제가 이렇게 일부러 연 게 아니에요. 처음에 스타트 때는 좋아 보였는데 스윙을 들어서 공을 실제로 치려고 보니까 열려 있어요. 자, 이 열린 거를 갑자기 릴리스를 한다? 어렵습니다. 왜? 공은 수, 순간적으로 맞는 순간에 공은 이미 가버렸어요. 가버렸는데 이게 열려 맞았기 때문에 다시 되돌려주는, 우리 흔히 이제 감아준다 그러죠. 어, 영어로 하면 릴리스를 해주는 건데, 그 동작이 영 점 영이 초 안에 다 해결해 줘야 되는데 그게 되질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립이 중요한 겁니다. 반대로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분들의 문제는 바로 이런 것입니다. 훅이 나는 사람들은 보기에는 되게 잘 잡는 것 같이 보이는데 이거를 오른손이 이 끝에 이렇게 감는 경우가 있어요. 보여줘 보세요. 아까 같이 안쪽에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이 끝에 이렇게 거는 분들이 있어요. 끝에 이렇게 걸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보기에는 아주 잘 잡은 것 같이 보여요. 그런데 잘 보시면 스윙을 딱 들어서 임팩 순간에 회전을 하면 오른손이 이 끝에 힘이 있기 때문에 이 손등이 감깁니다. 이렇게. 제가 하고 싶어서 릴리즈 하는 게 아니고 임팩 순간에 감아져 버려요. 나도 모르게 감아지는 샷을 하면 바로 훅이 납니다. 보세요. 들어서 치면 왼쪽으로 가요. 생각보다 왼쪽으로. 이런 현상들은 스윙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립이 발생한 스윙의 동작에서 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스윙은 변하는 거지 그게 이게 정확하게 이거다라고 단정 지을 수 없다는 겁니다.